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
유튜버야.
연주 어디가?
왜?
뭐라 이름 까먹어.
응? 우리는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. 우리가 타는 것은 크리스탈 크루즈.
뭐야? 뭐야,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?
엄마는 언제나 정신이 없어요.
이게 왜 더 달라?
뭐 타러 가요, 연주씨?
케이블카?
응, 연주도.
케이블카.
얘들아.
그래서 우리는 케이블카에 탑승하는데요. 신나는 사람들은 방방 뛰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네.
자, 역시나 아빠는
자동으로 닫히고요. 밑에 노란 선에 발 안 나오게 조심해 주세요.
네.
네.
근데 한 명 저쪽으로 가. 이현주 이어서.
역시 아빠는 혼자예요. <laughs>
한 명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엄마가 할게.
아니 그러면 무게가 안 맞아.
괜찮아.
너네가 100kg야.
아니야.
자,
100이 넘을걸?
엄마가 50이라고 치고 아빠가 100이라고 치면 여기 150이고 이거.
아, 뒤에.